안녕하세요. 고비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C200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9년 12월식으로 33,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구 차량입니다. 7인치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히드시프트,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비기판 대기편 보시겠습니다. 비기판상 주행거리는 1,3540km입니다. 센터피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